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어드리머입니다.
디어드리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나도 모자 쓸까?
동생이 모자를 가지러 가는 사이에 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챌린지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마크라메 365 매일매일 하나씩 마크라메 용품을 만들어보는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하는 챌린지 중에서 좀 괜찮은 디자인들을 저희가 뽑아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만드는 방법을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뭘 만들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는 저희의 라방 스튜디오.
이 알록달록 팔찌? 알록달록 wrapping 팔찌입니다. 이 팔찌는 진짜 쉬워요. 랩핑매듭 저희가 2일차에 배운 건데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라이브 스트림 2일차를 보셔도 좋습니다.
2일차. 이거는 사이즈 길게 하시면 발찌로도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일단 팔찌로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일 라이브 스트림으로 만든 팔찌들이에요. 이게 첫날 만든 팔찌 발찌고, 둘째 날 만든 팔찌, 그리고 셋째 날 만든 발찌랑 팔찌, 그리고 넷째 날 만든 키링입니다. 이 팔찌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중심줄이 되는 실은 저는 4가지 줄로 했었는데요. 3줄 정도 이상이면 조금 튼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3줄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이 팔찌는 평소에 사용하시다가 남은 실들을 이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저희도 남는 실이 뭉탱이로 이렇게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남는 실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중심줄은 50cm씩 3줄을 잘라줬습니다. 10에서 15cm 정도를 남겨두시고 한번 돌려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랩핑 매듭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저는 남는 실 중에서 최소 남는 실은 최소 20cm 정도는 있어야지 좀 넉넉하게 틀리지 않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심줄 위에 실을 이렇게 U자 모양으로 둡니다. U자를 밑으로 U자를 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려 이렇게 감고 왼쪽 방향으로 한 줄씩 감아줄 거예요.
길이는 얼만큼 감을지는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전에는 요 정도 길이를 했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조금 더 길게 해보겠습니다. 한 1cm 정도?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고리가 있잖아요. 여기 고리 사이로 남는 실을 통과해주고 반대편에 있던 이 실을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때 엉키지 않도록 조금씩 천천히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가 라이브 스트림을 할 때는 이 양옆을 자르고 라이터로 녹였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조금 울퉁불퉁한 것 같아서 여기서는 한번 자르지 않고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얘를 조금만 잘라줄게요. 한 이 정도? 그리고 여기 라이터를 해서 녹이지 않고 같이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U자를 만들고 왼쪽으로 돌려서 여기서부터 한 한 줄씩 감습니다. 힘 조절이 일정하게 돼야지 예쁘게 빵빵하게 나와서 풀리지 않아요. 길이가 비슷해졌죠? 여기서 또 실 끝을 고리 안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끝을 또 잡아당겨 줍니다. 그럼 여기만 이제 잘라서 라이터로 해주면 됩니다. 두 번 자를 때보다는 좀 더 깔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조금 자르고 이제 또 다른 색상 빨간색을 해보겠습니다. U자를 만들고 한 번에 같이 감아줍니다. 왼쪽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신호등색이 됐어요. 이제 이 정도가 돼서 저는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손에서 이 정도로 하면은 충분히 됩니다. 가위와 라이터가 필요한 거 아시죠? 끝을 싹둑 자르고 살짝 녹여줍니다. 만약 라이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이면 바짝 자르고 풀을 살짝 붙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라이터가 좀 깔끔하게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양옆을 교차해서 두시고 이 세 줄을 세 줄 닦기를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교차를 해서 이제 평매듭을 해줄 건데요. 평매듭은 남는 실 중에 아까 요 실이 남아서 해보겠습니다. 밑에 두고 평매듭은 이제 다들 좀 아시죠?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평매듭 쉽게 하는 방법 영상 올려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평매듭을 왔다 갔다 한 세트씩 총 4세트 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팔찌를 만들기 위해서 50cm로 중심줄을 3줄 잘랐는데 만약에 발찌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넉넉하게 한 70cm 정도로 넉넉하게 자르고 해주세요. 모자라는 것보다는 넉넉한 게 낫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손이 들어갈 정도가 되면 됩니다. 한번 돌려서 묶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너무 귀엽게 잘 완성이 됐어요. 따단! 완성.
저희가 사용하는 왁스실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디어드리머랑 함께 마인드 힐링하고 잘 매듭짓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